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상담도 많이 하고 특히나 이제 지방분들도 저한테 연락이 좀 오시거든요. 뭐 경상도든 전라도든 강원도든 충청도든 제주도든 뭐 전국적으로 연락이 오시는데, 물론 서울 경기 쪽에서도 연락이 오시고, 근데 이제 지방 사시는 분들이 하는 얘기가 돈 벌 게 수도권에 몰려 있다. 예, 저한테 이 얘기를 많이 하세요. 저는 오히려 역으로 지방에 돈 벌 게 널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럼 이분들이 계속 이런 반응을 보이세요. 그래서 오늘은 어차피 서울 수도권에 뭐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몰려 있지만은 나머지 인구는 또 지방에 많이 몰려 있고, 뭐 지방에도 광역시가 있고 또 인구 많은 곳도 뭐 특례시 이런 것도 있잖아요. 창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방에 계시는 분들께 어떻게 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지 좀 이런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지방에도 돈 벌 게 많다고 보는 게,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게, 제가 원래는 10대 때는 되게 좋은 동네 살다가 뭐 강남 살다가 집 망해서 경기도 가면서 저는 되게 약간 절망적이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경기도에서 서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부동산 투자도 하고 뭐 친구들도 이제 경기도에서 만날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많은 지역을 다니고 또 제가 전국에 좀 이것저것 투자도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거는 지방에도 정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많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광역시든 좀 대도시는 사람들이 진짜 막 엄청 몰리는 데 있거든요. 상권 좋고 사람 많이 몰리고, 그러면 이런 데는 기본적으로 자산의 가치가 상승하는 구조죠. 예. 지방에서 저라면은 어떤 걸 하냐? 어떻게 보면 맥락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제 유튜브랑. 이게 서울 경기를 이제 제가 살다가 지방에 가면은 조금 차이점을 느끼는 게, 이건 제 개인적 생각입니다. 외제차 비중이 좀 높아요. 그리고 반려동물 굉장히 많이 키웁니다. 왜냐면은 사실 서울 경기는 고정비 비중이 좀 높아요. 그게 이제 주거비 비중이죠, 일반적으로. 근데 지방 쪽은 확실히 주거비 비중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예를 들어 서울에 있는 공무원이나 뭐 지방 공무원이나 월급 차이가 뭐 사실 별 차이가 안 납니다. 뭐 갑자기 서울에서 500 받고 지방 공무원은 200 받고 250 받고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고정비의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고정비 비중이 좀 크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런 외제차라든가 뭐 동물도 키우고 좀 개인적으로 좀 여가 생활을 좀 많이 하는 편이시긴 하거든요. 제가 만약에 지방 사는 직장인이다. 그럼 우리 동네에서 돈 벌 수 있는 거를 찾겠는데요. 돈 벌 수 있는 것을 찾겠는데, 이게 지방이든 서울이든 크게 상관없는 게, 첫 번째로 온라인 쇼핑몰.
제가 지방에 거주하시는 수강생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분들도 꾸준히 하셔서 100만원, 150만원 이상 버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 어차피 쿠팡도 로켓 배송이 되고 일반적으로 네이버나 다른 데서 막 그 택배 시키면은 일반적으로 다음 날이면 도착하죠. 늦어도 이틀 안에 도착합니다. 그만큼 전국이 정말 일일 생활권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온라인 쇼핑몰 같은 거는 지방이라고 잘 되고 안 되고 이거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인터넷 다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라면은 온라인 쇼핑몰을 하고 사업자는 집으로 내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크게 돈 들어갈 것도 없죠. 자, 그리고 에어비앤비. 근데 이게 에어비앤비가 원래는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게 외국인 도시 민박업으로 많이들 알고 있는데, 예, 농어촌 민박업도 충분히 가능하고 충분히 잘 됩니다. 제가 이제 며칠 전에 농어촌 민박업 관련해가지고 영상도 찍었거든요. 제가 이제 200만원 버는 법, 500만원 버는 물건 이렇게 영상 두 개를 찍었는데 200만원 버는 법에서 나온 예시도 이게 경남 함안인가? 예, 그쪽으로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200만원 이상 충분히 나오겠더라고요. 지방의 농어촌 민박업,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시골집, 촌캉스거든요. 이런 거 지방의 시골집 경매로 사람들 낙찰 잘 안 받아요. 예, 그쵸? 근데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근처에 읍면리 지역만 다녀보셔도 빈집 태반입니다. 예, 언론에서도 그러죠. 시골 빈집이 너무 속출하고 있다. 그러면 저는 이거를 역으로 활용을 해서 농어촌 민박업 이런 펜션을 운영을 하겠어요. 이러면은 이것 또한 200만원에서 많이 나오면 300만원 이상도 나오거든요. 그럼 수익률은 최고죠. 지방에 정말 시골에 있는 펜션 같은 거는 예를 들어 낙찰을 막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낙찰받고 거의 이건 빈집이에요. 그럼 이게 오히려 리모델링비가 이 정도 나올 거예요, 거의. 그러면은 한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 내 돈 투입을 해가지고 월 200에서 300만 원 나옵니다. 예. 제가 지방에도 엄청 많이 해드렸어요. 이 영상 보시면은 농어촌 민박업 관련해가지고 분석해 놓은 제가 영상이 있거든요. 네, 이런 거 보시면은 지방이 못 번다 번다 이 얘기 하실 때 저라면은 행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온라인 쇼핑몰이랑 이런 펜션 운영만 해도 지금 얼추 한 300에서 400 벌죠. 실제로 제 수강생 벌고 있어요. 예. 그리고 지방에 보면은 뭐가 있죠? 이제 두 번째 에어비앤비. 세 번째로 경매합니다. 예. 경매인데 또 그 얘기를 해요. 아파트값 비싸지, 아파트값 너무 많이 올랐다. 아파트 먹을 거 없다. 빌라는 도저히 못하겠다. 지분 경매하세요. 예, 토지 하세요. 제가 그 블로그에도 썼지만은 여기에 제가 이제 기록도 남겨놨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 이제 일주일 만에 소액으로 경매 2개 받았는데 하나는 지방 가서 낙찰 받고 왔거든요. 지방 토지예요. 이거 240만원 정도인가? 예, 이 정도에 낙찰 받았는데 매도 목표가 그냥 100만원 수익 보는 거예요. 이거 단독 낙찰이었어요. 저 또한 이제 제 거를 제가 남겼었잖아요. 230만원으로 낙찰 받아서 공유자가 300만원에 매수한다고 의사까지 다 저한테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 공유자가 채권자 그 합의서 제출해서 이게 취소가 됐거든요. 결론적으로는. 네. 이런 거 널리고 널렸습니다. 네. 근데 다들 서울 수도권에만 먹을 게 많다라고 말씀하시면은 제가 항상 이 얘기를 똑같이 해드리거든요. 지방에도 충분히 월급 받으면서 월급 외 부수입으로 뭐 200만원, 300만원 이상 나올 수 있고, 지분 경매 같은 걸 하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고, 그리고 아파트는 조금 애매하죠. 아파트는 경쟁이 좀 치열하니까. 전 그러면은 뭐 빌라 같은 것도 굉장히 저렴하게 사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파시면 이것도 수입이 될 거다. 저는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는 빌라는 좀 뭐 대출도 받아야 되고 이제 조금 그런 게 있으니까 처음에는 좀 소액으로 하라고 하거든요. 네. 뭐 200만 원에 낙찰받아서 한 250, 270에 팔고, 300에 받아서 400에 팔고, 그러면 이런 거를 한 달에 한 두세 개만 하더라도 이것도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나오죠. 가끔씩 저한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냐, 나는 아무리 봐도 안 나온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경매가 오늘 기준으로 나온 게 24,000개가 다 돼가요, 지금. 자, 그러면은 지금 물건이 정말 쌓이고 쌓였거든요. 자, 그러면은 뭘 해야 돼요? 내가 판단할 수 있는 눈을 길러야죠. 맞잖아요. 제 말이 맞잖아요. 판단할 수 있는 눈을 길러야 되는 거지. 뭐 나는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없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저라면은 정말 죽도록 노력을 해볼 것 같아요. 저 또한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 뭐 물론 지금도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고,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매일 올리고 있잖아요. 전 직장 다닐 때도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해서 월급 2배 만들고 나왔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어차피 많은 분들이 과정보다는 결과에 관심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에 관심 없으신 건 당연히 알지만은 그러니까 결과만큼이나 중요한 게 과정이거든요, 당연히. 물론 결과 중요하죠. 결과 중요한데 제가 이제 이런 걸로 한번 말씀드리면은 한번 좀 저는 개인적으로 행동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이게 온라인 쇼핑몰은 재고 없이도 가능해서 100만원, 150만원 계속 벌고 있거든요. 그럼 리스크도 없어요. 사업장은 내 집으로 하면 되니까. 자, 그리고 에어비앤비도 제가 이제 농어촌 민박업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거는 우리 가족 용도로 세컨 하우스 용도 같은 걸로 한번 낙찰 받으셔서 농어촌 민박업도 해보세요. 그래서 잘 되면은 내가 쓰면 되고, 아니, 잘 되면은 좀 더 농어촌 민박업으로 수익을 늘려보면 되고, 잘 안 되면은 우리 가족들 세컨 하우스 용도, 주말 용도로 써봐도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지, 하나 막 해가지고 막 미친 듯이 해야겠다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죠. 외국인 도시 민박업은 외국인을 받아야 되지만은 농어촌 민박업은 내국인을 받아요. 이거는 외국인 받아도 되고 내국인 받아도 상관없는 거예요. 말 그대로 농어촌 민박업이어서 농어촌 민박업은 내국인 받는 거예요. 외국인만 받는 거는 외국인 도시 민박업이고, 외국인 도시 민박업은 이제 외국인만 받아야 되는 거고요. 물론 이제 서울이랑 부산은 뭐 위홈이랑 플랫폼이 있지만은 그거 빼고 전국적으로 기본 베이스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거 펜션 운영해도 제가 볼 때 200만 원은 충분히 나와요. 그럼 부담이 전혀 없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집 근처나 내가 차 가지고 30분에서 뭐 길면 1시간 안쪽으로 갈 수 있는 지역에 지분경매가 나오면은, 토지가 나오면은 사람들 토지 안 팔린다고 막 계속 그러거든요. 저는 이제까지 팔 수 있는 것만 했어요. 팔 수 있는 거. 그리고 손해 안 나는 거. 이런 보는 눈이 없으시면은 어디서 배우든 뭐 유튜브를 보든 해서 보는 눈을 키우셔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낙찰 다 이제까지 받아서 이제 수익화도 계속 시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애매한 거는 제가 입찰을 안 시킵니다. 참고로. 예, 그래서 소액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든지 내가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예, 아는 만큼 보이는 건데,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온라인 쇼핑몰도 굉장히 좋게 보고, 특히나 지방분들은 농어촌 민박업을 저는 굉장히 좋게 봐요. 이제 지방 쪽은 외국인 도시 민박업이 잘 되기가 힘듭니다. 왜냐면은 확실히 외국인 비중은 서울 경기 쪽이 많은 건 팩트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골집 촌캉스도 제 수강생분 중에는 농어촌 민박업 이거 시골집 촌캉스 하셔서 맞벌이 부부보다 더 많이 벌고 있어요. 지금 웬만한 집의 맞벌이 부부보다. 그러면 잘 버시는 분들은 그렇게 잘 벌고 있는데 저한테 시골에 누가 오냐 이렇게 말하면은, 더군다나 이런 촌동네 누가 오냐고 말하면은 제가 솔직히 할 말이 없어요. 네. 버시는 분들은 잘 벌고 있는데 자꾸 안 해보신 분들이 저한테 뭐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제가 그 이상 해드릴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우리 집 세컨하우스 용도로 해서 해보시는 걸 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런 지분 경매도 처음에 제가 만약에 200, 300 적금 들면은 저는 한번 적금 들 돈으로 낙찰을 받아볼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게 시세 파악도 해야 되고 실제로 매도가 될 건지 이런 좀 권리관계도 파악을 해봐야겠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거 3개만 하더라도 얼마예요 이게? 네. 정말 죽도록 노력하면 제가 볼 때는 뭐 쇼핑몰 100 보고 200 보고 이거 두 개에서 한 뭐 최소한 500 나오지 않아요? 직장다니면서 부수입 500 나오면 어떠세요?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너무 적나요? 뭐 월천 벌어야 되나요? 네. 근데 월천을 벌려면은 300, 500을 벌어봐야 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이제 농어촌 민박업 하시는 분, 농어촌 민박업 관심이 있으신 분들 중에 저한테 이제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관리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는데, 관리하기 힘들면은 주말만 받으세요. 예. 월화수목금 출근하고 토일 청소하면 내가 관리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 집 근처에 읍면리 지역으로 하시면은 솔직히 관리할 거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사람 써서 자동화로 돌리려고 하기보다는 처음에는 최대한 내가 어떻게든 잠을 좀 덜 자더라도 청소도 하고 좀 올인해서 해보시는 게 당연히 필요합니다. 네. 대한민국에 자동화는 없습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물론 저도 최대한 손이 덜 가게 하고 있지만은 전 자동화란 개념 절대 안 쓰고, 네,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저는 자동화 얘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 사시는 분들한테 제가 항상 드리고 싶은 말은 지방이 좋다, 서울이 뭐 좋다, 경기도가 좋다 이런 개념은 저는 전혀 없어요. 지방도 지방 나름대로 돈 벌 게 너무 많고요. 서울 경기도 서울 경기 나름대로 찾아보면 돈 벌 게 또 있어요. 내 상황에 맞게. 제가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지방 사시는 분들이 막 서울에 올라와서 뭘 하시려고 하거든요. 저는 오히려 물어봐요. 제가 막 이런 사례를 몇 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게 있냐라고 오히려 물어보시는 분들이 태반입니다. 예. 그러니까 내 상황에 맞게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 온라인 쇼핑몰도 돈 드는 거 없고 농어촌 민박업도 가볍게 해보시고 이런 지분 경매도 가볍게 해보시면 제가 볼 땐 한 달에 300만원, 400만원, 500만원 그 이외로 현금 흐름은 충분히 나오실 겁니다. 충분히 저도 계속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방에서도 소액으로 굳이 그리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다 만들어 드렸거든요. 이제까지 이런 맥락으로 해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은 거의 맥락은 똑같잖아요. 그 맥락적인 얘기를 했을 때 누군가는 행동을 하고 누군가는 계속 생각만 하면서 그냥 시간만 지나겠죠. 나중에 이제 24년 10월이지만은 3개월 후면 25년이 됐을 때 24년을 이제 복귀를 했을 때 내가 그래도 하나라도 행동을 했다라고 해서 좀 뿌듯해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고, 누군가는 그냥 생각만 괜히 했다, 아쉽다, 이렇게만 끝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어떤 선택을 하실 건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이제 지방에서 상담 오시는 분들한테도 똑같은 얘기를 앞으로도 똑같이 할 거예요. 저 또한 지방에도 돈 벌 게 있으면은 꾸준히 지방에서도 돈을 벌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이든 지방이든 너무 지역적인 걸에 포커스를 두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나라면은 어떻게 하면 최선을 다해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이 된다 안 된다 생각보다는 내 실력을 많이 키우시고 내가 보는 눈을 키우셔서 계속 수익화를 하세요. 그리고 저도 지방 사시는 수강생분들 계속 사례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 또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